안녕하십니까, 송강입니다. 이 시간에는 그 탱화의 근본에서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탱화는 어떤 모양에서부터 시작된 것일까? 물론 이제 부처님에 대한 신앙 체계를 살펴보자면은 뭐 보리수라든지 혹은 그 불족, 부처님의 발자국 혹은 법륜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만은 이제 이런 것은 어떤 그 단순한 상징적 도형이라 이렇게 이제 볼 수 있고, 탱화의 근본이 되는 모습은 아무래도 부처님의 모습을 도상화한 것이 근본이 될 것이다. 그렇게 이제 생각되죠. 그 기록에 의하면은 그 부처님께서 열반에 드신 후에 이제 제1차 결집을 하게 되죠. 바로 제1차 결집을 후원하고 또 모든 그 지원을 했던 그 아사세 왕이 있습니다. 아사세 왕은 사실 경전 속에서도 많이 등장하는데 아버지 빔비사라 왕을 사실은 살해하는, 그래서 나중에 이제 그 과보를 받고 부처님 전에 참회하고 이제 불제자가 되는 그러한 왕입니다. 이 아사세 왕이 그 부처님에 대한 그리움으로 신하인 우사라고 하는 사람에게 부처님의 행적을 그리게 했다 그럽니다. 그래서 그것이 이제 팔상 여덟 장면으로 형성이 되어졌는데, 그것을 여래 본행지도 그렇게 이제 한문경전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뭐 요즘 이야기를 하자면은 소위 그 팔상도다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. 예, 팔상도다. 그래서 서가 팔상도, 이것이 이 아사세 왕은 부처님께서 열반에 드신 후 23, 4년 뒤쯤에 죽게 되는데, 그러면은 부처님께서 열반에 드신 얼마 안 돼서 이것이 형성되었다. 이 기록대로라면은 그렇게 이제 보입니다만은, 사실 이제 그 주장은 좀 무리가 있기는 합니다. 왜냐하면은 상당히 오랫동안 불상도 형성 안 됐고 부처님에 대한 직접적인 표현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, 어쨌든 뭐 우리는 이 한문경전의 이 기록을 토대로 해서 아사세 왕 때 이것이 이루어졌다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하고 볼 수밖에 없는데요.
바로 이것이 근본이 되어서 우리가 석가모니 부처님의 일대의 길을 탱화로 그린 팔상성도, 팔상탱화를 근본으로 보는 것이 옳겠다, 그런 이야기입니다. 이 팔상이라는 것은 제가 앞에서도 살펴드렸는데, 첫째가 이제 그 도솔내의상이죠. 부처님께서 도솔천에 계시다가 이 사바세계에 이제 그 불법을 펼 시기가 되었다. 그래서 흰 코끼리를 타고 어머니로 정한 마야 왕비에게로 들어오는, 탁퇴하는 그러한 광경이 이제 도솔내의상입니다. 도솔천으로부터 내려오시는 모습, 그렇게 이제 정의할 수 있고, 이제 두 번째가 비람강생상. 비람이라는 것은 그 한자로 그것을 룸비니를 옮겼을 때 람비니가 된다 그랬죠. 근데 니자는 떨어지고 람비 그러던 것이 여기에서는 이 뒤집어지면서 비람 그렇게 갔습니다. 그래서 비람강생상, 룸비니 동산에서 태어나시는 모습, 그런 이제 뜻이 되고, 근데 앞부분은 천상세계가 되죠. 그러니까 천, 우선 천, 그 다음부터는 이제 인, 사람의 세계, 지상으로 내려옵니다. 그 다음이 그 사문유관상, 성장하시면서 동서남북 네 문을 출입하면서 늙고 병들고 죽는 모습과 출가사문의 모습을 차례로 보고 출가의 뜻을 더욱 확고하게 하는 그러한 과정이 이제 사문유관상. 그 다음에 유성출가상, 이 부분은 이제 그 성을 넘어서 출가하시는 그러한 모습. 그 다음에 설산수도상, 설산에서 수도하시는 모습, 수화항마상, 보리수 아래에서 일체마구니를 항복받으시는 모습. 수화항마상은 사실 이게는 이제 성도의 모습이다, 그렇게 보면 됩니다. 이때부터 부처님의 세계로 갑니다. 그래서 천, 인, 불 이렇게 이제 옮기는 과정이 되겠죠. 하늘 세계가 하나 그려지고 인간의 세계가 네 개가 그려지고 부처님의 세계로서 이제 그려지는 것이 셋이 그려집니다. 바로 이 성도의 모습. 그 다음에 노건전법, 자기 곁을 떠난 오비구를 찾아가서 녹야원에서 최초의 법을 설하시는 모습. 그 다음에 이제 그 쌍림열반상. 사실 노건전법에서부터 쌍림열반 사이는 무려 그 45년이라는 기간이지만은 그 전체가 전법륜, 진리를 설하시고 설파하시는 모습이다. 그래서 노건전법상 다음에 다른 상을 두지를 않고 바로 쌍림열반상으로 합니다. 그 쿠시나가라의 사라쌍수 아래에서 열반에 드시는 모습이다. 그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먼저 이 팔상탱화의 그 예를 우리 사찰에서 몇 군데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우선 그 수락산 흥국사, 본디 탱화나 그 불화를 그리는 스님들이 많이 계셨던 유명한 사찰이라 그렇게 제가 전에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. 그 불을 떼면서도 부지깽이로 시왕초라고 하는 것은 제가 나중에 살펴드리겠습니다. 그것을 그냥 쓱쓱 그릴 수 있을 만큼 실력 있는 분들이 계셨다. 그렇게 이야기하죠. 바로 그 수락산 흥국사의 팔상탱화입니다. 8폭으로 되는데 그 가운데 일부를 지금 보시는 것이고요. 이것은 마늘보전이라고 하는 그 약사여래가 모셔진 육각형 전각이 있었습니다. 제가 법당 전각 같은 거 살펴드릴 때 한번 살펴봤습니다. 그 안에 이제 그 봉안된 팔상탱화입니다. 그 다음에 팔상전 그러면 법주사 팔상전이 유명하다 그랬죠? 바로 법주사 팔상전의 중앙에 있는, 이제 저게 사면에 전부 다 두 폭씩 저렇게 팔상도가 탱화가 봉안되어 있습니다. 저게 이제 동서남북 사방으로 모셔져 있고, 그 다음에 그 포항 보경사, 내연산 보경사를 가게 되면 저와 같이 각기 이제 사찰마다 색채가 좀 다르죠. 그 어떻게 이제 어느 때 이루어졌고 어느 스님들이 저것을 사실 이제 조성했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달라집니다. 보경사에 간 팔상전이 있는데 그 가운데 있었던 그 팔상 탱이고, 그 다음에 범어사 이제 팔상전에 가면은 그 팔상 탱화가 역시 쭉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쌍계사에 가면은 팔영류라고 해서, 이 팔영이라고 하는 말은 그 섬진강에 뛰어노는 물고기의 모습을 보면서 범패음을 여덟 음을 정했다. 그래서 팔영, 여덟 팔자 헤엄친다 할 때 그 영자. 그래서 팔영인데, 그 팔영류 안에 저와 같이 이제 쭉 있습니다만은, 저 팔상탱화는 그 앞에 제가 잠깐 설명했지만 도솔랭이상에서는 흰 코끼리를 타고 내려오는 모습, 또 마야부인이 꿈을 꾸고 있는 모습, 현몽하는 그런 등등이 여러 장면이 한 폭 안에 쭉 들어있는 그러한 모습입니다. 그 다음에 비람강생상에 가게 되면은 이제 마야왕비가 친정인 콜리성으로 출산하기 위해서 가거든요. 당시의 그 관행입니다. 그 아이를 베고 출산할 때가 되면 친정에 가서 놓아서 돌아왔다 그럽니다. 당시는. 그래서 친정인 콜리성으로 가다가 중간에 있는 그 룸비니 동산의 무수나무 가지를 그 꽃향기에 취해서 잡는 순간에 출산했다 그러죠. 그래서 그 비람강생상 탱을 보면은 태자가 이 손을 이렇게 한 손은 하늘을 가리키고 한 손은 땅을 가리키는 그와 같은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. 사왕칠보를 걷고 난 뒤에 천상천하 유아독존 그렇게 이제 외치시는 장면인, 그 외에 또 여러 가지 뭐 신하들이 즐거워한다든지 이런 장면들이 묘사가 되어 있고, 사문유관상에 가면은 물론 그 차례차례로 뭐 병든 환자를 만나는 장면, 또 늙은이를 보는 장면, 그 다음에 장례식을 보는 장면, 그리고 출가사문의 그 맑고 당당한 모습을 보는 장면, 이런 것들이 이제 차례로 쭉 한 폭안에 묘사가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유성출가상에는 성을 넘어서 삭발을 하고 그것을 폐물 등을 돌려보내서 보고하고 이런 이제 광경이 쭉 나오고 있고, 설산수도상에서는 그 이제 이때부터는 보살이라 그럽니다. 태자에서 명칭이 보살로 바뀌는데, 보살께서 6년간 갖가지 고행을 거치며 수도하는 장면, 뭐 이 갈비뼈가 나온다든지 눈이 퀭하게 들어갔다든지 이런 모습들이 쭉 이제 그려져 있고, 그 다음에 수화 항마상에는 여러 그 파순의 군사들이 달려와서 위협하는 장면, 그것이 전부 다 이제 부처님께서 물리치는 장면, 이런 것들이 이제 도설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그 노건전법상에 가면은 이제 다섯 사람을 곁에 앉혀두고 뭐 이렇게 법을 설하시는 그와 같은 모습들, 이런 것들이 이제 쭉 그림이 사실 하나가 아니고 여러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쌍림열반상에서는 이제 쿠시나가라로, 이 쿠시나가라는 부처님의 고향인 그 카필라 바스투 쪽에 가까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일생을 한 바퀴 도시고 이제 그쪽으로 쭉 가시다가 카필라까지 못 가시고 가까이 있는 쿠시나가라 사라나무 숲에서 열반에 드시는 모습인데, 부처님께서 이제 열반에 드시는 광경, 제자들이 슬퍼하는 광경, 뭐 하늘의 천신들이 뭐 슬퍼하는 광경 등등 이러한 모습들이 쭉 이렇게 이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사실 이제 그것은 특별한 그 밑그림이 있습니다. 이 탱화에는 전부 다 밑그림이 있는데, 팔상 탱화 가운데서 밑그림 두 개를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8장을 다 보여드려도 잘 구분이 안 될 겁니다. 너무 복잡하고 이렇게 이제 해서. 그래서 이것이 지금 그 유성 출가상의 이 모습입니다. 그래서 멀리서 이렇게 봐야 이게 너무 복잡한 그림이 여러 개가 겹쳐 있기 때문에 이 유성 출가상과 설산수도상이 사실은 명확하게 구분이 잘 안 될 겁니다. 이것이 이제 축소된 데다가 또 그림 자체가 원체 복잡하기 때문에 이처럼 안 됩니다만은 이것을 이제 초라고 그럽니다. 초. 그래서 초본 그런 뜻이죠. 밑그림. 예. 그래서 이제 이와 같은 것을 우리가 그 탱화를 하시는 분들은 저 초를 완벽하게 그려내는데 뭐 10년 이상의 세월을 보낸다고 그러죠. 가장 공을 들이는 기간이 바로 저 초를 그리는 그러한 시기다. 그렇게 이제 앞에서도 제가 단청하면서 좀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. 이 팔상 중에 부처님의 모습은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성도, 그 다음에 전법륜, 진리를 설파하시는 모습, 그 다음에 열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, 바로 이 세 가지 이 특징을 경으로 보면은 성도의 모습, 성도한 그 자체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화엄경이다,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화엄경은 부처님의 깨달음 세계 그대로를, 부처님의 세계를 그대로 보여준다, 그런 이야기고, 그 다음에 전법륜, 법륜을 굴리신다. 전이라 하는 것은 굴린다, 이런 말이죠. 그래서 진리의 수레바퀴를 굴린다, 이런 뜻인데, 진리를 설파하시는 이것은 법화경이 대표적이다, 그렇게 이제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법화경. 그 다음에 이제 그 열반의 모습은 열반경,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만은 탱화에서는 열반경의 사상은 빠지고 화엄경이나 법화경의 사상이 주종을 이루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화엄경 같은 경우는 부처님의 세계를 그대로 그 묘사를 하고, 혹은 신중탱 같은 경우도 이제 화엄경 사상이 주종을 이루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 화엄경에서 부처님을 중심으로 해서 그리면은 화엄탱 혹은 연화장 세계 뭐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합니다. 그래서 그 깨달음 그 자체의 순수한 세계를 연화장 세계, 또 그때의 부처님 세계를 나타낸 경이 화엄경, 그리고 그것을 탱화로 그랬을 경우에 그것이 이제 화음 탱화로 볼 수 있는데, 좀 드뭅니다. 그 보경사에 가면 적광전이 있는데 바로 홍탱, 붉은 탱화죠. 저게 이제 화엄경에 비로자나 부처님이 주존이 되어 있는 화엄탱화다, 그렇게 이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
이 그 법화경에서는 전법륜상, 즉 진리를 설파하시는 내용이 주종을 이루는데, 이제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설법하시는 광경을 영산회상도라고 그렇게 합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 탱화의 주종이 바로 이 영산회상도다 하는 거죠. 이 부분은 다음 시간에 제가 자세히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성불하십시오.